반갑습니다. 저는 참된 것을 지키는 사람 김정현입니다. 제가 사십 대에 아이엠에프 광풍이 몰아칠 때 구십칠 년도에 제가 금융기관에 근무를 했습니다. 저는 가족들하고 열심히 먹여 살리려고 한 십 년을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다가 오십 대 초반이 되니까 굉장히 건강이 안 좋아졌습니다. 인생 이막에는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발효를 택했습니다. 그 배움을 찾아가지고 전국을 헤매고 정말 엄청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특허도 등록하고 귀농해가지고 전통식초 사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제가 직접 농사를 짓고 재배한 농산물로 정성껏 빚어서 아미노산과 유기산이 정말로 매우 풍부한 식초입니다. 식초용 술덧을 전통주 제조 비법인 죽을 끓여가지고 미술을 만들고 또 고두밥을 쪄서 덧술을 넣고 해서 프리미엄 천연 발효 식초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현재 대추식초, 그 다음에 생강식초, 상황버섯식초, 녹은식초, 그 다음에 비트식초, 또 흑마늘 식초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저희들 그 사훈을 정해놓은 게 수진입니다. 참된 것을 지키는 것도 있고 또 참된 것을 지켜가는 사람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것이란 진리이자 진실이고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회사 운영에서 철저하게 진실하고 진리를 지켜나가고 신뢰를 가지고 간다면은 초인당의 비전은 성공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